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보험은 저축이 아니에요. 보험은 위험을 산 거야. 내가 보험을 들고 보장 개시일이 지난 다음에 뭐 암이 걸리거나 뭐 사망을 하거나 뭐 뇌졸중이 걸리거나 장기 입원을 하거나 직장을 못 다닐 정도로 몸이 아프게 되면 경제적인 도움을 받기 위해 보험을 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작은 돈이 아니니까, 13만 4천 원이 작은 돈이 아니니까, 이게 만약에 보험이 별로 보장이 안 좋으면 누가 이걸 30년 내겠습니까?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빨을 깎겠지. 아, 솔직한 얘기로. 그거 나쁜 게 아니고 영업하는 입장에선 당연한 거예요. 이 상품이 좋아요. 이 상품이 최고야. 이 상품은요, 보장도 엄청 좋고요. 이거 나중에 연금도 다 받을 수 있고요. 뭐 저축도 되고 다 되면 이렇게 뻥 치는 게 당연한 거죠. 소비자가 관심이 없는 게 문제인데 지금이라도 이제 알았으니 다행입니다. 기납입 보험료를 계산해 보니까, 자, 갱신형 빼고 그냥 13만 4천 원만 그냥 단순 계산해 보니까 4,800만 원짜리야. 4,834만 8천 원짜리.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 첫눈이 와. 기다린 적도.
자, 지금 보신 대로 보험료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뇌졸중에 진단비도 없어요. 30년을 보험료를 내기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증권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보험 대상자는 79년생 남성입니다. 기납입 보험료가 4,830만 원이에요. 자, 암에 대한 보장이 5천만 원을 준비했는데 4,830만 원이라는 돈을 내고 5천만 원을 보장을 받는다 하더라도 보험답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자, 정닥터는 리모델링을 제안합니다. 볼게요. 보험료를. 자, 매월 13만 4천 원씩 납입하던 보험료는 6만 9천 원으로 약 절반 정도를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총 납입하는 보험료도 2,300만 원이라는 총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이 돈을 만약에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잘 투자를 해서 운용을 했다면 2배가 될지 3배가 될지는 알 수가 없죠. 자, 보장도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암에 대해서 5천. 기존에 뇌졸중이 없었죠? 뇌출혈은 보장의 범위가 좁기 때문에 보장의 범위가 넓은 뇌졸중 3천, 급성심근경색 3천 이렇게 준비해도 괜찮습니다. 암 5천, 진단비입니다. 뇌졸중 3천, 급성심근경색 3천 이렇게 준비해도 보험료가 7만원 안 되게 줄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제안하고요.
실비가 어차피 기본적으로 있죠. 실비가 있으니까 기본적인 진단비만 빵빵하게 하면 됩니다. 자, 매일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유튜브 생방송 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보험료 다이어트 하시고요. 좋은 보험은 살리고 쓸데없는 중복되는 보험만 줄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